저기요.
예?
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나가서 커피 한잔 하실래요?
일 없습니다.
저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. 그냥 서울에 아는 사람도 없을 텐데.
내를 정오는 사람도 있고.
아, 그냥 친하게 지내자고 그러는 거예요. 뭐 가끔 술도 같이 한 잔씩 하고. 저희 할머니가 실향민이셔서 제가 북쪽 분들 보면 남일 같지가 않아서 그래요.
뭐네? 지금 웃는 기가?
이 동무 수작 부리는 수좀 보라무나. 동무, 왜 이러십니까? 왜 말귀를 못 알아듣습니까?
아니, 알아 동무.
청둥 동무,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?
아니, 그게 아니고
이 총각나가 나한테 이러고 있는데 왜 그러고 있었던 겁니까? 이 여자가 내 여자다. 이 여자가 내 정혼자다. 왜 말을 못합니까?
지금 뛰쳐올라고 했습니다. 그거 하려고. 이 여자가 내 여자다. 어? 이 여자가 내 여자다. 그거 하려고. 내래 요게 너무 맛있어서 우리 그 아라동무 오면 꼭 먹여주고 싶었습니다.
너무 맛있습니다. 내래 이렇게 신기한 얼음 보송이는 또 처음 먹어봅니다.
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배 터지도록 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라동무 참 멋있었습니다. 아, 내가 그럴 때 그 먼저 튀어나갔어야 되는데 뭐 갑자기 오는 바람에.
그게 뛰쳐나올 표정이었습니까? 내래 무슨 염탐하는 너구리 새끼인 줄 알았습니다.
무슨 소리 하는 게입니까? 내 아까 그 호랭이 눈으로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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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.
언제 요래 요래 보고 있었습니까?
아라동무 나한테 왜 그럽니까 자꾸?